잘 안 보일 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하나 더 붙어있다. 오른쪽 하나 바로.
벌벌 떨어라.
그냥 공중으로.
눈 가물했지.
오른쪽 빨리 잡고 왼쪽 E 쓰고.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앞에 있다.
오.
미션 있다고?
30초 남았습니다.
아, 진짜?
오케이, man. Let's go.
그 병현아, 눈치 있게 져줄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Sorry.
딱 실력 더도 말고 20% 아니야, 20%는 좀 너무 너무 얕봤고 한 70% 70% 할게. 70%.
<laughs> 이러고 존나 시작하나.
<laughs> 무슨 소리야. 저 여러분들 저 이번 판만 캠 끄고 빡게임 할게요.
<laughs>
<laughs>
되세요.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제 바로 앞에 있네요.
바로 앞에 있어.
했다.
스크린 쪽 하나랑 미드 하나랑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우.
가운데 하나랑 하나 더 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이거 못 찍혀.
가운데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있어.
아이 못 따라.
한 명 남았습니다.
몰라. 얘
얘도 이건 물론.
에이 맞을 거야 이거.
스파이크 확보.
오, 너무
30초 남았습니다.
오. 믿는다 만두.
존나 따라오는데?
바로 앞에 있다.
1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유후!
플래시 갈게, 플래시 갈게. 하나, 둘, 셋.
뒤에 오퍼.
저기요. 두명 찍혔어요.
그리고 오멘 필이야. 둘 다 필, 둘 다 필이야, 둘 다 필.
소바피 32층.
한 명 남았습니다.
얘도 필이야.
야, 어딘데, 어딘데?
얘 B main이었어.
30초 남았습니다.
미드야?
필이다. 얘.
오, 젯. 섹시. 이거 연막 우리 거야?
어, 우리 거야.
우리 하나.
왼쪽 하나 마이너스 65. Z 마이너스 65.
운반자가 처치됐다.
원, 이코, 백사. 석가리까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위치 모름.
몰라.
시야 차단.
디디디디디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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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나이스. 아, 죽은 줄 알고. 아.
설까지.
안 되지, 안 되지. 나한테 안 되지.
MVP를 빼린데라도 이렇게 조용히 끝났으면 좋긴 하겠다. 완전히 에이스하지 않는 이상 MVP 나긴 해 사실.
맞아. 아, 지금 하려고.
그거 그냥 게임만 많이 하면.
나 형 삐간 거부터가 MVP 절대 못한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피오리면 혹시 몰라 돈 끼고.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시작이다.
아, 미드 다 지른다.
미드 많아, 미드 많아.
어. 이거 말았는데도 씨.
아,
튜브 탔어. 주방 하나, 주방 하나.
mid.
mid 아래 있다.
오! 오, 잠깐만. 2kill 하면? 나 1kill 차이로 아까 질 수도 있어, 이거 킬 때문에. 제 킬 되면 1kill만 더 해줘.
응.
오케이.
아, 뭐야 얘.
남았습니다.
아!
감시포탑 설치.
아씨, 배트.
A 셋. 헬.
적 발견. 잘 싸웠어.
오?
스파이크 설치.
사냥 시작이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처치.
천천히 천천히 죽지 마, 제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겼는데 이거.
아, 잠깐만.
이걸 안 깨?
셰리프로 다 죽였어.
진짜 혹시 몰라. 진짜 진짜 족버그 걸려서 내가 MVP 됐지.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수비팀 승리.
시기 사이라 절대 안 돼.
이변은 없었다.
고생했다.
이게 나야.
잘하네 조조.
이게 나야.
버스 thank you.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조조야.
어?
티 안 나게 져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역시 형밖에 없어, 사실.
아, 나는 근데 난 진짜 동생 이렇게 막 좋은 기회에 뺏고 싶지 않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나 만약에 이거 이겼잖아? 정말 이거 만에 하나 내가 진짜 실수해서 이겼잖아? 그럼 나 오늘 진짜 발 뻗고 잠 못 잤어. 나 진짜 오므리고 잤어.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아, 이길 수가 없다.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심.
<clears throat> 까비 까비. 아이고 감사합니다.
시야를 훔치겠어. 죽어라.
아, 뺑뺑뺑뺑 하나 둘. 아, 화사.
까줄래?
하나 둘 go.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clears throat>
Mid 비었으면 되고.
어제 레이나 필.
B 같은데요.
시야를 훔쳐주지. 잘 안 보일 거다.
레이나 필이거든요.
B에 형들.
다운 다운 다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필. 발딱.
믿을 것 같아요.
밤들아 밤들아.
무결점 플레이.
오퍼 챙겨드릴까요?
오퍼 드림? 오퍼?
챙겼습니다. <clears throat> 야, 근데 안 들어왔는데 A 보지?
들어왔어.
Mid 오멘. Mid 오멘 있었어.
오퍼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잘 안 보일 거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하나 더 붙어있다. 오른쪽 하나 바로.
벌벌 떨어라.
그냥 공격으로. 에이. 오른쪽 빨리 잡고 왼쪽 E 쓰고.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앞에 있다.
오.
<clears throat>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야.
역시.
쉣.
역시 이게 레이나인가?
별거 아닙니다. 늘 있는 일이에요.
오.
헤븐 하나. 깜빡해.
지하 확보 중.
이쪽에.
혹시 가능하시면 heal 한 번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려가요 정막.
오른쪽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재장전 중.
무적 세팅인가요?
네.
끝났네요.
대전 pick하면 안 됩니다.
뒤 없습니다. 뒤 없어요.
Nice nice nice. 소바 개피야 소바 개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팀.
먹고 먹고.
산 시작이 벌벌 떨어라.
보이고.
눈먼 장님이로군.
아니 back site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하 확보 중.
사람 살려.
안 잡을게요, 일단.
이거 좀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
아, 잠 길막, 길막. 눈사람, 눈사람 오퍼.
저 뒤봅니다. 장막 꺼져요.
세이지 80, 세이지 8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뺐어, 뺐어, 이쪽으로. 조조야, 빨리 가 잡아라. 여기 후방, 후방.
필이 아니군요.
어? 여기 안.
네.
눈을 가려주지.
위에, 위에, 위에.
괜찮다.
왜?
Mid, mid 전지, mid 전지, mid 전지.
아니, 이거 왜 안 깨져?
나 힐 좀, 나 힐 좀.
아, 잠깐만.
어, 샷발 뭐야? 어.
야, mid 둘, 야, B둘, B둘, B둘.
둘, 전진. 하나 더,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거기.
그리고 A 둘 나왔습니다. A 오멘이랑
재장전 중.
살린다, 살린다.
소바라.
너무 아깝고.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세이지가 살린다.
재장전 중.
A 클인데요? A 클입니다. A 클입니다. 소바 여기 있어요, 지금 현재. mid에서 드론 잡고 B 둘. 백사 더 하나예요.
백사.
백 없어요.
해야죠? 나이스.
좋아요. 깍지가 돼요.
사운드 있다.
사운드 어찌 안 났나?
스크린 사운드 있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이거 백사도 있다.
충전이 필요해.
아닌가?
장막이 생성됐어.
오, 보여주나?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 백사, 라스트 백사.
소바 솔로 형 솔로 솔로
에이스 보여주나? 에이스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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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로 소리 내줄게.
무빙 지금?
설, 디퓨저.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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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푼다, 안 푼다.
하나 둘 셋.
아, <coughs>
공격팀 승리.
우린 계속 전진할 거야.
고맙습니다. 병현 수고.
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수고요, 수고요.
아, 버스 잘 가라고.
깔끔했다.